심각한 표정의 호영, 무슨 일 있는 걸까?
전화 송.
여보세요?
우리 헤어져. 꼴 보기 싫어. 나 이제 송은 만날 거야.
아니, 다른 사람도 아니고 왜 송은이야?
그냥 그런 줄 알아. 끊어.
송은 이게.
전화 송.
여보세요?
형님, 저 매니저인데요. 당락이 나가고 악플이 많이 달렸습니다.
무슨 악플? 뭐라고 그러는데?
정호영, 이. 네가 뭔데?
아, 더 이상 못 듣겠네.
전화 송.
여보세요?
야, 너 임마. 네가 어떻게?
아, 누구신데 저한테 욕을 하세요?
이거 영환이 전화 아닌가요?
아, 김 과장 뭐하고 다니길래 이런 전화가 오는 거야? 오늘 왜 이러지 정말? 참자, 참아야지. 이러다 몸에서 살이 나오겠네. 그래서 오늘은
사리 굴탕면. 이건 진짜 누가 했는지 그냥 기가 막히네. 완전 굴짬뽕인데? 나는 이걸 너무 잘하는 것 같아. 나는 다 잘해. 또 하나 풀었네 내가 다.
또 딴 데서 대박 나는 거 아니야? 여기서 이렇게 되고?
차렷 경례.
뭐야?
<laughs> 차렷 경례.
<laughs> 뭐야?
아, 이제 이런 것도 하고 이렇게 해야지.
<laughs> 아니, 맞춰야지 그러면.
알았어, 다시. 차렷 경례.
아, 진짜로. <laughs>
<laughs> 자, 안녕하세요. 호돌이 호순이 여러분. 귤의 계절이 왔습니다.
귤이 아니고 굴이야.
아, 아, 굴.
<laughs> 굴이야, 굴.
이게, 이, 이게 저희 이게 스튜디오가 환경이 열악해서 난방이 안 돼요. 난로 살 돈이 없어가지고 카메라 감독님도 막 목장갑 끼고 이렇게 <laughs> 촬영하고 있고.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겨울이 이제 굴의 계절이죠. 굴. 그거 알지? 우리나라가 진짜 제일 저렴한 거.
맞아요.
유럽이나 이런 데 가면 한 알씩 사야 돼.
유럽에서 깜짝 놀란대요. 우리 먹는 거 보면.
쌓아놓고 그냥.
쌓아놓고 그냥 먹고.
어, 와. 어제도 굴 그냥 한 대접 먹었잖아.
어디서 드셨는데?
어머니 김장하셔갖고 그 핑계로 그냥
아. <laughs>
딱 싸갖고. 그래가지고 와, 그래서 굴을 너무 좋아하는데 오늘은 이제 굴을 이용한 라면, 사리 굴탕면. 담백한 맛이 이제 포인트잖아. 사리곰탕과 굴의 조합. 중식에서 보면 겨울에 이제 굴탕면 있죠. 그런 맛을 만들어내는 거죠.
근데 매콤한 게 없으면 좀 느끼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청양고추가 있죠, 이제 요거 이제
아, 칼질 소리가 그냥.
부추, 또 이제 겨울에 배추 맛있죠.
네.
재료 준비 끝. 파기름을 먼저, 파기름을 내야죠.
원래 마늘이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마늘 넣으면 맛있죠. 이런 얘기를 할 때 김 과장이 있으면 마늘 갖고 왔겠지. 김 과장이 지금 제주도에 있어.
김 과장님이 없어서 <laughs> 우왕좌왕하는 것 같아요.
그런 모습을 보이면 안 돼요. 그러면 김 과장이 의기양양해져서 안 돼.
이 새끼가.
파기름을 낼 때 좀 약간 진득하게 기다려야 돼.
그럼 포인트 같은 게 있어요? 집에서 내기?
파 냄새가 나면 돼요.
너무 이렇게 갈색이 나고 그러면 안 되죠?
갈색 나도 되죠.
아, 상관없어요.
봐봐, 지금 향이 딱 올라오잖아. 그 다음에 이제 배추.
배추 넣으시고 부추는 제일 마지막에 넣으실 거고.
부추는 생으로 먹어도 되니까 마지막에 넣어도 되죠.
제일 마지막에 넣으시고.
배추도 이제 노릇노릇 볶아줄게요. 간장, 샘표 양조간장 칠공일. 숫자가 높을수록 이제 비싸요. 그래서 이거 살짝
어, <laughs>
이렇게 하면서 이제 불향이 나는 거죠.
간장이 살짝 타면서.
음, 그렇죠. 굴을 넣고, 굴 많이 있으면 많이 넣어주세요, 그냥.
어우. 아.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물을
물은 몇 씨씨 정도 넣어야 돼?
육백오십 정도 넣으면 되지. 왜냐면 이 굴이 좀 짠맛이 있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후레이크. 후레이크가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에 따라서, 그치.
건 후레이크의 향이 또 있는, 있는 거군요.
이게, 이게 대기업에서 괜히 만든 게 아니야. 그 다음에 이 곰탕 국물. 굴을 또 너무 많이 끓이면 쪼글쪼글해지고 탱글탱글한 맛이 없어지기 때문에 굴이 살짝 익을 정도만.
면은 그건 언제쯤 넣으셔야 돼요?
면은 이제 삶을라 그러지. 고추 좋아하세요?
더 좋아져.
아, 굴하고 청양고추 좀 잘 어울려요. 칼칼하게 한 다음에 후추가 좀 들어가야 돼.
아, 후추가 들어가지, 향이.
그렇죠? 면만 익으면 돼. 꼬들꼬들한 거 좋아하세요?
네, 고들고들한 거 좋아합니다.
저, 그럼 딱이야. 그러면 여기서 헹굴 필요도 없어, 그냥. 마지막으로 부추. 자, 그러면 부추는 살짝만 섞고, 이게 배추가 또 시원한 맛이 있고, 이거 영상 나가면 또 난리 나겠네, 그냥. 어? 아, 농심에서 연락 오면 어떡하지? 이거는 딱 고급 탕면 먹는 그런 느낌이지. 전혀 라면 같은 느낌이 안 들잖아. 야, 먹어볼까? 이건 진짜 누가 했는지 그냥 기가 막히네.
자, 한번 먹어볼까요?
완전 굴짬뽕인데? 요즘에 굴짬뽕 하나 먹으려면 알지 얼마인지. 굴 몇 개 안 들어있거든. 야, 향이 끝내주네. 대파 기름을 누가 또 기가 막히게 됐네. 아니, 이거 맛이 없을 수가 없어. 그냥 봐도 맛있잖아. 국물 먼저 먹어봐. 이게 라면 맛이 나는지 안 나는지.
그게 중요한 거지.
그치?
어, 맛있다.
굴탕 그 맛 아니야?
어, 굴탕 맛이다, 진짜.
그치? 아, 나는 요리를 너무 잘하는 것 같아.
그런 얘기 좀 하지 마, 좀.
어떡하면 좋아, 진짜.
아, 맛있다, 근데.
맛있다니까. 부추 들어가고.
면치기 너무한 거야? 음.
사리곰탕 맛이 나요?
아, 사리곰탕 맛이 안 나요. 예. 굴짬뽕 먹는 것 같아요, 진짜.
굴짬뽕은 백짬뽕으로 많이 하기 때문에 닭육수나 돼지뼈 육수나 이런 걸 많이 활용을 한다고. 그걸 대용해서 우리 이제 사골 육수를 쓴 거지. 거기다가 굴이 이렇게 듬뿍 들어가니까 굴의 향과 정호영의 천부적인 그 요리 실력과 그 다음에 대기업의 이 기술력과 합쳐진 거지. 나는 다 잘해. 그게 좀 단점이야. 질려할까 봐 사람들이 너무 완벽하면 또 그렇잖아.
새끼가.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 <laughs> 여기서 뭐라고 해줘야 되는데, 그쵸?
내가 말하면서도 미친놈 같다 진짜. <laughs>
시원하게 맛있네. 술, 술안주
안주도 되고 해장도 되고.
어른들 해장용이다. 딱 아침에.
아, 또, 또, 또 하나 풀었네 내가. 아.
<laughs> 또 딴 데서 대박 나는 거 아니야? 여기서 이렇게 되고?
따라하는 사람들이 조회수가 더 나와.
왜 그런 걸까? 이십만이나 있는데.
나도 사실 정한이 형 거 이렇게 구독 눌러놓고 안 봐.
<laughs>
얼마 전에 전화 온 거 알아? 정한이 형이 축하한대.
왜요?
왜 그러냐니까 우리 그때 같이 영상을 찍었어. 음. 하반기 안정환 일구에서 조회수가 제일 안 나왔대.
그래요?
<laughs> 그래, 축하한다고 뽑혔, 뽑혔다 그러더라고.
<laughs> 아, 진짜로? 만 얼마 나오네.
꼴찌.
만 얼마 나온 거 아니야?
내가 출연해갖고.
<laughs>
아유 아유 정 셰프님, 네. 정호영 셰프가 하자고 해서 문어찜을 했잖아요. 이게 꼴등했습니다. 삼만 천백팔십구 회밖에 조회가 안 됐어요.
어떡하죠?
조회수에 대한 거는 한 일주일은 기억해 주세요.
채널에 색이 있는 거지. 요리는 요리고, 내가 여기서 갑자기 축구해봐. 축구하면 잘 나오겠다. <laughs> 진짜 야구하다가 이렇게 야구공에 맞고 너
<laughs> 그게 더 잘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짱인데.
맛있나 보네. 배부르다 그러더니 계속 먹네.
아, 땡기네.
음, 이게, 이게 깊은 맛이 있어. 부추가 꼭 들어가야 돼. 그렇지? 굴이 진짜 근데 겨울에 먹으면 너무 좋아. 바다의 우유라 그러잖아. 남자들한테는 또 이게 힘의 원동력이 돼갖고.
야, 여기다가 추울 때 진짜 이거 국물 딱 마시면서 보리차 하나 딱 마시면.
어, 그제.
야, 어 진짜 맛있어요. 하루의 피로가 다 풀린 느낌? 이제 저는 제주도로 가겠습니다.